주식회사 SNK는 호평 발매 중인 신작 대전 격투 게임 ‘아랑전설 City of the Wolves’에 대해 올여름 배포 예정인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캐릭터 ‘켄’의 트레일러를 공개했습니다. 이제 두 대형 격투 게임 시리즈가 만나는 꿈의 크로스오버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캡콤의 인기 격투 게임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의 ‘켄’과 ‘춘리’가 ‘아랑전설 City of the Wolves’에 참전합니다. 이미 ‘스트리트 파이터 6’에서 활약 중인 ‘테리 보가드’와 ‘시라누이 마이’에 이어 이번에는 ‘켄’과 ‘춘리’가 아랑전설 DLC로 등장하면서 양 시리즈의 완벽한 콜라보가 완성됩니다. ‘켄’은 2025년 여름, ‘춘리’는 2025년 겨울에 DLC 캐릭터로 배포될 예정이며 두 캐릭터 모두 시즌 패스 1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팬들은 두 시리즈의 인기 캐릭터들을 한 무대에서 만나볼 수 있게 됩니다. ‘켄’은 메트로 시티에서 온 전 미국 격투 챔피언으로 어떤 사건의 단서를 쫓아 사우스타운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전 미국 챔피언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그의 불꽃 기술은 보통 격투가들이 감히 대적할 수 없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사우스타운에서 전설의 늑대를 만나며 운명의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기본 복장 외에도 ‘스트리트 파이터 6’의 아웃핏 2인 붉은 도복이 어레인지 코스튬으로 제공되어 플레이어의 선택폭을 넓혀줍니다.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켄’과 ‘테리’의 첫 만남과 앞으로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또한 이스트 모드에서는 사우스타운의 이상현상을 파헤치던 ‘켄’이 의문의 남자와 얽히게 되는 스토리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꼭 직접 플레이하며 두 세계의 교차점을 확인해보세요.